한국의 한 군부대.
어, 충성!
신병 소식에 시선이 집중되는데요.
야, 신병 왔다. 짐 싹 다 풀고 밥 먹이. 에? 예, 알겠습니다. 충성!
그리고 대망의 전입신고.
이병 박민석 이천십일 년 십일월 십팔
그런데
뭐?
십팔 십팔.
야, 미쳤냐?
어째 신병 민석은 첫 시작부터 매끄럽지 못했지요.
이병 박!
네가 이명박이야?
아, 아, 아닙니다.
웃어?
아닙니다.
후임 생겨서 신나냐?
아닙니다.
심지어 딱 봐도 빡센 저 고참의 기운.
야,
이병 박민석.
누나 있냐?
예, 있습니다.
사진은?
사진 있습니다.
줘봐.
하지만
여기 있습니다.
누나는 군생활에 별 도움이 안 됐지요.
후임 누나 관리 똑바로 안 하냐?
죄송합니다.
그래도 잠시 후 천사선임과의 뒷담화에 숨이 트이는데,
방금 봤지? 저 새끼 우리 부대 완전 사이코야.
아, 아닙니다.
야, 야, 아무도 없어. 그냥 우리끼리 하는 소리야.
예, 좀 그런 것 같습니다.
맞짱 뜨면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저도 사회에 있을 때 복싱을 좀 하다 와가지고.
아, 복싱했어?
네.
어, 그럼 맞짱 한번 떠볼래?
그러나 처음부터 모든 게 함정이었지요.
야, 상훈아.
예! 사이코 고참은 사실 일병이었고
일병 김상훈.
실컷 굴려졌던 선임이 진짜 상병이었는데요.
아, 상훈아, 너 오늘 연기 좋더라. 저번보다 늘었어. 우리 신병이 사회에서 복싱을 좀 하다 왔대. 너도 무에타이 했잖아. 어떻게 생각하냐?
아, 아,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하면 군생활 끝나.
아, 죄송합니다.
그때
최영수 선배, 중대장님 찾으십니다.
중대장실에 불려간 일구.
나 갔다 올 테니까 적당히 하고 들어가.
아, 예, 알겠습니다. 다녀오십시오.
그런데
충성.
최일구.
상무 최고.
이번에 너희 분대로 보낸 신병 사단장님 아들이야.
신나게 갈군 신병이 사단장 아들이라니.
이병 박민석.
네가 이명박이야?
아, 아닙니다.
그 순간 사단장님 얼굴이 떠올랐고
군생활에 전념해주길 바란다. 이상이다.
민석의 얼굴이 딱 겹쳐 보였죠.
잘못 들었습니다.
좀 이따가 육 번이나 편한 대로 보낸다니까 있는 동안 잘 챙겨.
예, 알겠습니다.
그러자
됐다.
일구는 이제라도 잘 보이려 애를 쓰는데요.
야, 이거 다 그냥 장난 같은 그런 건 거 알지? 어? 신병 들어오면 하는 그런 거 뭔지 알지?
뭔 일 있습니까?
사단장 아들이라고 병신아. 야, 존나 놀랐지. 야, 미안하다, 야.
어,
어, 저기 팩스나 갈까 같이?
이 무슨...
오케이, 민석아. 어, 가자, 가자. 어.
우선 먹을 거부터 푸짐하게 챙겨주는데.
뭐 먹고 싶어? 말만 해.
어, 그래도 됩니까?
야, 당연하지. 야, 아무거나 골라봐.
일구는 이 집도 그리 오래 갈 거라 생각하지 않았죠.
어차피 조금 있다가 육 번이나 꿀 빠는 데로 갈 수도 있다니까. 그때까지만 잘해주래.
근데 왜 하필 저희 분대로?
아씨, 그러니까 말이다.
다 고른 것 같습니다.
어어어, 다 골랐어. 줄 서 있어. 결제해줄게.
그런데 이때
음, 잔액 부족인데요.
이거 빼고 한 번만 다시 해주시겠어요?
계산대 맨 앞에서 잠시 실랑이가 벌어집니다.
지금 사람 많으니까 뒤로 갔다 이따 오세요, 아저씨.
뭐야? 왜? 돈 부족해?
충성.
응, 응. 이걸로 계산해주세요.
아, 아닙니다. 김사장님, 저 진짜 괜찮습니다. 이거 안 사도 됩니다. 저 그냥 다시 갖다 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그러나 빈손으로 돌아간 동우는 가자마자 쓴소리를 듣고
왜 빈손이야?
죄송합니다. 그 잔액 부족이 떠가지고.
아씨, 야 그런 것 좀 확인 좀 해라.
아, 죄송합니다.
고참 찬석의 괴롭힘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는데요.
동우야.
일병 동우.
죄송해?
맞습니다.
진짜 죄송해?
맞습니다.
진짜 죄송한 새끼가 끌고?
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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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동우를 도와주지 않았지요.
찬스가 동우 좀 그만 괴롭혀라. 안 질리냐?
매번 짜릿하지 말입니다.
새끼. 야, 근데 찬스가 너 사회 있을 때 핸드폰 했다 하지 않았냐?
핸드폰 바꾸시려고 그러십니까?
어.
그런 한편 하루 일과를 보고하는 민석의 생활관.
오케이, 다음 임다혜 특이사항.
이병 임다혜 특이사항 엄마 통화한 거 말고는 딱히 없습니다.
그게 특이사항이지 새끼야. 응?
죄송합니다.
오케이, 다음 우리 민석이.
이병 박민석.
자대원 소감.
그런데
전역할 때까지 있어야 할 곳이라고 생각하니까.
뭐? 저, 저녁? 저녁을 여기서 할 거야?
해, 해야 하지 않습니까?
이에 일구와 상우는 급히 다른 곳을 추천했죠.
더 좋은 곳 많아. 야, 여, 여기는 시설도 안 좋고 전방이라서 전쟁 나면 그냥 제일 먼저 죽는 곳이고.
저도 만약에 백만 있었으면 내일이라도 당장 다른 부대로 갈 것 같지 말입니다.
그치, 내 말이.
맞습니다.
지랄들을 해라.
그렇게 헛소리가 난무한 날 밤 민석이 배탈 때문에 깨는데요.
갑자기 너무 많이 먹어서 배탈 났나.
이후 시원하게 일을 해결하고 후련하게 화장실을 나오던 그때
아씨, 야, 비켜.
찬석이 문을 열고 나옵니다.
충성!
미쳤어?
죄송합니다. 계신지 몰랐습니다.
들어올 때 불 켜져 있으면 어련히 사람 있는가 보다 해야지 뭐.
다행히 사단장 아들인 민석을 건들지 않았지만
못 보던 새끼네?
이병 박민석.
아, 너냐?
잘 못 들었습니다.
사단장 아들 너 아니냐고. 쫄지 마. 나 나쁜 사람 아니야. 이등병이 그럴 수도 있지. 너 맞선임 누구야?
임다혜 이병님입니다.
이병님. 개판이네.
민석의 맞선임 다혜는 아니었죠.
충성, 김경사 사모님 이제 가실 시간입니다.
그래야죠. 우리 위대하신 후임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찬석은 곧이어 다혜에게 화풀이를 하는데요.
차려. 후임 관리 똑바로 안 하지?
죄송합니다. 교육시키겠습니다.
근데 너부터 좀 교육받아야 되지 않겠냐?
그때 동우가 이를 목격했지만 바로 문을 닫았죠.
왜?
아닙니다. 그사십시오.
그런데 잠시 후 다혜는 이상한 충동이 들었고 순식간에 총을 장전했죠.
야, 뭐 하는 거야?
그리고
뭐야 이 새끼야!
그 순간 꿈에서 깨어난 다해. 날이 밝자 그는 평소와 똑같이 굴었는데요.
임다혜 이병님, 어제 별일 없으셨습니까? 괜히 저 때문에.
빨리 준비해.
네, 알겠습니다.
그런 와중 실내 점호로 행복해진 이들.
행정반에서 전파합니다. 오늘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실내 점호, 실내 점호.
오, 나이스.
어, 최우 선배. 에... 비가 점점 그치고 있는데 말입니다.
어, 아, 근데 제, 제발.
하지만
행정반에서 전파합니다. 비가 조금 그친 관계로 실외 점호, 실외 점호.
줬다 뺏는 명령에 불만이 쏟아지는데요.
이게 마, 말이 되냐?
주말에 전투복에 우의 입고 점호?
어, 일중대장 진짜. 아니, 그 양반은 점점 심해져. 아, 이게 군대냐, 씨발.
그런데 이때.
어? 야, 박민석!
이병 박민석.
야, 지금 당장 전화부터 가서 아빠한테 전화해.
아빠한테 말입니까?
민석에게 아빠 찬스를 쓰라는 일구.
야, 아빠한테 비 존나 오는데 실내 점호 시켜달라 그러면 사단 지침으로 실내 좀 할 거 아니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뭐해, 빨리 가.
아, 네.
결국 민석이 떠밀려 전화를 하는데요.
어, 여보세요? 아, 아빠.
하지만 잠시 후.
어떻게 됐어?
통화가 되기는 했는데.
되긴 했는데.
민석은 혼만 나고 돌아왔죠.
엄청 혼났습니다. 군인 새끼가 그런 것 가지고 전화하냐고.
그렇게 모두가 포기한 그때.
행정반에서 전파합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비가 오는 관계로 전군 실내 점호 한다고 하니
사단장 파워로 뒤바뀐 점호.
이, 이거 진짜 시, 실화입니까 이거?
야, 박민석!
최고사병!
민석아!
덕분에 민석은 선임의 사랑을 듬뿍 받았는데요.
민석아 고맙다. 나 고맙다 민석아. 어.
아빠 감사합니다.
그로부터 얼마 뒤 종교 행사날.
병장님.
기독교 가시는 분들 행정반으로 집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병장 진우도 일어나는데요.
심지병장님 교회 갑니까?
뭐 오랜만에?
사실 그의 목적은 바로
아, 진짜 존나 예쁘다 진짜.
첫눈에 반한 그녀를 보기 위해서였죠.
심진우 병장님 보십시오. 심진우 병장.
그런 한편 종교 활동 대신 동아리에 온 민석.
자,
하지만
간부 왔다. 오케이, 시작합시다.
독서 동아리는 그저 이름뿐, 이곳의 주된 논의는 마피아 찾기였죠.
드디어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 육, 칠, 칠, 팔, 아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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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떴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도 룰이 있는데요.
이 새끼네 이 새끼. 마피아 맞잖아 새끼야. 지정민.
이병 지정민.
투표 시작해.
아, 제발 한 번만. 딱 한 번만. 어?
아, 진짜 투표합니까?
아 씨발 새끼야 투표하라고 씨발 새끼야.
무조건 찬석의 말이 법. 모두가 그의 눈치를 봐야 했죠.
죄, 죄송, 죄송합니다. 투, 투표하겠습니다.
그렇게 동아리 활동이 끝난 후 간부가 찬석에게 뭔가를 건네는데요.
야, 찬석아, 덕분에 핸드폰 잘 바꿨다.
아, 아닙니다.
그리고 이거는 지난번에 부탁한 거.
그건 다름 아닌 술이었죠. 찬석은 그날 새벽 바로 술 파티를 벌였고,
경남아, 우리 딱 한 병만 더 먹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혼자 동아리를 빠졌던 동우를 괴롭히는데요.
아니야, 그러니까 애초에 동아리 활동하면 이런 일 없었잖아. 왜 혼자 기독교를 쳐가?
그런데 갑자기 민석이 언급되고,
강찬삼의 그 박민석기 있지 않습니까?
그 새끼 아빠 사단장이라며.
삼천도 연대장이랍니다.
뭐? 야 김동우.
예, 형님도.
가서 민석이 좀 데려와봐.
민석은 자다가 대뜸 불려가야 했죠.
강찬삼 형님 잠깐 찾으죠.
아, 네.
이후 자리에 앉자마자 술부터 마셨는데,
이 새끼 남자네 남자.
아, 근데 이렇게 술 마셔도 되는 겁니까?
우리는 돼.
계속 권하는 술을 민석은 거절하지 못했고,
소주는 더 줘라.
우리 박 사장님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아, 그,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저 아무 힘도 없습니다.
힘은 새끼야 만들면 되는 거야.
그러자 다음날 술에 쪄들어 눈도 뜨지 못하는 민석.
야 박민석. 야. 어이씨, 뭔 냄새야 이거? 술 냄새 아니야 이거?
아, 죄송합니다.
어제 삼생에서 또 술을 마신 것 같습니다. 김동우 일병이 민석이 데려가는 거 보고 잠들었습니다.
강찬석 이 새끼가 쳐 돌았나.
그런데 이때,
야 빨리 챙겨.
네.
어, 심예병장 어디 갑니까?
갑자기 진우가 세제를 가져가는데요.
뭐 아침부터 빨래야.
그가 향한 곳은 다름 아닌 찬석이 있는 생활관.
진우야.
형사.
그리고 세제를 냅다 찬석의 얼굴에 뿌려버렸죠.
짠 먹고 해 임마.
그렇게 일이 벌어지고 얼마 뒤,
아, 이걸 언제 다 하냐.
동우는 작업 중에 은닉탄 수거함을 뒤집었고, 고민 끝에 실탄을 급히 챙겨 넣었는데요.
이후 자연스레 들어간 생활관.
빨리 옷 갈아입어. 대민지원 나가야 돼.
그리고 관물대 깊은 곳에 탄을 숨겨뒀죠.
아, 좀 빨리빨리 갈아입으라고 새끼야!
죄송합니다.
아이, 그 왜 애한테 그러냐.
그런 한편 배수로 작업 중인 이들.
아, 얼마 남았냐?
한 삼분의 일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아씨, 이래놓고 내일 또 비 안 온다고 백 퍼센트.
이때 소대장이와 진행을 확인하는데.
소대장님인 것 같습니다.
어, 이걸 뭘 볼 게 있다고 와 이거를.
배수로 작전은 잘 진행되고 있나? 내가 한번 확인해봐도 되겠나?
예, 예, 해보십시오.
정확한 수치까지 따지며 골치 아프게 만듭니다.
아니, 중상을 왜?
이십사 점 삼 센티미터, 오 점 칠 센티미터가 부족한데?
이에 일구가 반박하는데요.
소대장님, 배수로 몇 번이나 까보셨습니까?
어쩌면 오늘이 임관 이후 첫 작전 투입이라고 볼 수 있지.
저는 작년부터 배수로 작업만 스무 번은 넘게 했습니다. 제가 계속 파.
동작 그만.
야, 빨리 끝내고 들어가자. 더 추워지기 전에.
그러다 결국
소대장님도 이제 좀 들어가서 쉬십시오. 저희도 빨리 끝내고 가.
소대장이 폭발해 계급을 따지고.
최일구 상병과 나 오석진 소위 중 누가 더 계급이 높지?
실제 계급 말입니까?
바로 나다! 그렇다면 누구 명령을 따라야지?
아, 최일구 상병.
그치, 당연히 그래야지.
박민석 이병, 지휘관으로서 명령한다. 엎드려 뻗쳐.
어, 엎드려 뻗쳐.
야, 하지마.
중간에 낀 민석만 곤란해졌죠.
엎드려 뻗쳐!
엎드려 뻗쳐!
하지마!
하지마!
임다혜 이병 엎드려 뻗쳐.
엎드려 뻗쳐.
하지마.
하지마.
엎드려 뻗쳐!
엎드려 뻗쳐.
하지마.
하지마.
김상훈 일병 엎드려 뻗쳐.
일구와 소대장의 싸움은 갈수록 격해지는데.
이건 자존심 문제야.
계급의 자존심이 어디 있습니까? 빨리 끝내고 내려가시면 합니다.
본 지휘관은 이 모든 책임이 가장 선임자인 최일구 상병에게 있다고 판단했다. 최일구 상병 엎드려 뻗쳐.
빨리 끝내고 들어가자!
네. 마지막으로 명령한다. 최일구 상병 엎드려 뻗쳐!
그때
얘 뭐하나? 행보관님 충성!
행보관이 등장하고.
지금 마무리 중입니다, 행보관님.
철선한 말 못 늘었나?
아, 그...
그 순간
행보관 엎드려 뻗쳐!
귀를 의심하게 만드는 일이 벌어졌죠.
잘못 들은 거지?
저도 그렇게 들은 것 같습니다.
소대장님, 지금 내한테 뭐이라 그랬어요?
병사 교육은 행보관 담당이라고 들었다. 병사는 군기의 희망이니까 병사교육 담당인 행보관에게 얼타리를 부여하도록 하겠다.
행보관님, 금방 마무리!
야, 야, 도마! 야!
같은 시각 간부와 고기를 구워 먹고 있던 찬석.
부소장처럼 성실하고 유도리 있는 간부가 어디 있다고.
고맙다, 찬석아. 근데 너 진짜 전역하면 부대 어떡하냐?
그는 자신이 간부급이라 생각하는 듯했죠.
근데 확실한 건 저 없으면 부대 완전 개판 될 겁니다. 애새끼들 짬티나 부릴 줄 알지. 야, 이씨, 조용히 하라고, 이씨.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한편 동우는 이병한테도 무시를 받고.
야, 아, 거기 계셨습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아, 저 새끼가 진짜 씨.
그러다 문득 실탄을 보자 뭔가를 고민하는데 그 시각 찬석의 짓을 알게 된 상병 경태.
희정아.
일병 노희정.
아니 삼 분대 애들 지금 어딨어? 왜 안 보이는 거야?
아마 대민지원 나갔을 겁니다.
대민지원을 왜 삼 분대가 가? 그 이 분대가 가는 거야.
강찬석 상병이 아마 그 저도 잘은 모르겠는데 아마 바꾼 것 같습니다.
바꿨대? 이 새끼들 진짜 돌았나.
잠시 후.
아, 씨발 달달한 냄새가 진동을 하네, 진동을 해.
경태는 찬석이 돌아오자 바로 찾아가 따졌고,
대민지원을 왜 니네 분대가 갔냐? 원래 이 분대가 가는 거였잖아.
걔들은 뭔 상관인데?
바꾼 바꾼다고 말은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니네 때문에 지금 이 분대 애들 아직도 밖에서 개고생하고 있어, 알아?
그니까 걔들은 뭔 상관이냐고.
말이 통하지 않자 뼈아픈 일침을 날렸죠.
너 부대가 네 거 같지? 너 그냥 상병 족밥 나부랭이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잖아, 찬석아. 정신 좀 차려라.
그러자
뭐라는 거야, 애미애비도 없는 새끼가 이씨.
찬석의 말에 싸움이 시작되고 서로 주먹을 주고받는데요. 이들은 곧 연병장을 돌게 됐죠. 그리고
소대장님, 소대장님 왜 뛰고 계십니까?
행복한 엎드려 뻗쳐를 시전했던 소대장도 함께였죠.
김경태 상병! 김경태 상병! 같이 가!
그런 한편,
아니 왜 거기서 자빠져? 야 일어나! 아씨, 재미없게 또 안 봐요.
격투 기술을 연습해보는 일구.
야 아프면 말해라.
예, 알겠습니다.
팔꿈치를 좀 더 안쪽으로.
어, 이렇게. 야 아프냐? 아프냐? 야 이거 제대로 들어간 거 맞아? 이 새끼 반응이 없는데?
예, 거기서 힘을 좀 더 주시면.
아, 힘을 줘?
그런데
이렇게.
우두둑 소리와 함께 팔랑거리는 타해의 팔.
괜찮으십니까?
어, 어, 어.
어, 이 새끼 많이 아픈 것 같지 말입니다.
어떻게든 수습해보려 하는데
뼈 맞춰보려니까 아픈 말해.
어.
뭐야? 맞춰진 거야?
하지만
어, 어, 어.
아, 씨, 잘못된 것 같습니다.
갈수록 상황이 악화됐죠.
이렇게 뒤로 올리면
이게 뭔 소리야?
아니,
저기요, 나는 왜, 왜 사일이나?
팔이 빠졌습니다.
아니, 발을 어떻게 하면 일이 되는데? 뭐 발 빠져가지고 소리기를 지르고 그리나? 가만히 있어봐. 자, 하나, 둘, 셋. 오, 오, 아, 오, 행복한님, 근데 왜? 손바닥이 바깥을 보고 있는데 말입니다.
그렇게 난리가 난 한편 찬석은 동우를 상대로 격투 연습 중인데요.
One, two, left, one, two, body하고. 에라이 모르겠다.
아, 가세상 진짜 아프다, 진짜 아프다.
하지만 그 순간
아, 진짜 아프다.
순식간에 얼어붙은 분위기.
아이씨. 치워라.
알겠습니다.
결국 동우는 손에 피를 보고 잠시 후 챙겨온 실탄을 물끄러미 바라보는데요. 그리고 그날 새벽 불침번을 서다 찬석을 깨우러 가는데
김영자 선배.
야, 지금 몇 분이야?
십삼 분입니다.
찬석이 깨워야지.
어, 다이아.
이병입니다. 네.
강찬 선배님한테 내가 전달해줄게.
네, 알겠습니다.
어쩐지 심상치 않은 동우의 발걸음. 곧이어 실탄까지 꺼내드는데요. 지난 군생활 동안 지독하게 괴롭힌 찬석. 그 누구도 동우의 소리를 들어주지 않았고
진짜 죄송한 새끼가 끌고?
죄송합니다.
너같이 죄가 많은 새끼들은 백날 기도해봤자 아무 소용 없다니까.
결국 동우는 자신의 손으로 끝내려 하는데요. 그런데
동우야.
그 순간 동우를 붙잡은 경태.
그냥 내가 깨울게. 너 저기 찬석이한테 털릴 수도 있겠다 생각해보니까. 야, 뭐야? 너 어디 아파?
곧이어 손에 있던 실탄도 들켰죠.
김동우, 손 줘.
선배.
피라고. 야, 김동우, 너 방금 그거 보자.
그때
불침번들 뭐하냐? 근무자도 안 깨우고.
찬석이 나오는데
뭐하냐? 부부싸움하냐?
아, 미안하다. 늦었지? 빨리 가봐.
다행히 별 의심 없이 지나가고
꼴값들을 해요.
잠시 뒤 경태와 동우는 솔직한 대화를 나누는데요.
저 진짜 못 버티겠습니다.
내가 버티게 해줄 테니까 너 앞으로 일단 쓸데없는 생각 하지도 마.
자신이 직접 돌려놓겠다는 동우.
제가 갖다 놔도 되겠습니까? 제가 꺼냈으니까 제가 돌려놓는 게 맞는 것 같아서 말입니다. 곧 휴가도 나가시는데.
그냥 내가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한 번만 믿어주시면 안 됩니까?
이에 경태가 그를 믿고 실탄을 건네줬죠. 하지만 몇 시간 뒤
일병님 너무 뭐 찾으십니까?
아, 담배 떨어져가지고.
어, 그 강찬 선배 그 담배 제가 꺼내드리겠습니다.
하필 찬석에게 바로 들키고 마는데요.
이거 뭐냐?
그렇게 동우는 엄청난 약점까지 잡히게 됐죠.
죄송합니다.
너 나 싸죽이려고 갖고 왔냐?
잘못했습니다.
아까 복도에서 그 지랄 한 것도 이것 때문 아니냐고.
진짜 아닙니다. 진짜 아닙니다.
생각할수록 큰일 날 새끼네. 네 목숨은 이제 나한테 달려있다.
그런데 다음날 중대장에게 걸려온 전화.
여보세요.
바로 사단장님이었죠.
사단장님 충성!
그러자 잠시 후
빨리 받아, 중대장님.
일병 노희정 전화 바꿨습니다.
부대에 급하게 지시가 떨어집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그 대상은
가만 있어.
그 강찬 선배님 잠시 그
다름 아닌 찬석이었는데요.
아, 왜?
중대장님한테 방금 전화가 왔는데 말입니다.
이에 잔뜩 열이 받은 찬석. 그리고
민석! 야, 박민석 이 새끼 어디 갔어?
화장실 갔습니다.
대뜸 민석을 찾는데
야, 박민석!
어, 이병 박민석!
나와. 오 초 준다.
사단장의 전화로 휴가가 넘어간 것 때문이었죠.
박민석 이병이 대신 가기로 했습니다.
삼. 걔가 왜? 이.
저도 잘 모르겠는데 그 사단장님이.
이병 박민석!
그렇게 멱살을 잡힌 민석. 과연 또라이에게 걸린 민석의 군생활은 앞으로 평화로울 수 있을지. 사단장 아들로서 일명 군수저를 물고 온 신병의 군생활 이야기 신병이었습니다. 신병은 유튜브 누적 조회수 이억 오천만 뷰 신화를 쓴 장삐쭈의 애니메이션 신병을 실사화한 작품입니다. 실제 겪은 군생활을 바탕으로 쓴 작품인 만큼 리얼하고 현실적인 에피소드가 있으며 원작의 유쾌한 분위기에 더불어 군대가 갖는 문제와 여러 사건 사고를 묵직한 스토리에 풀어냈는데요. 또한 푸른 거탑 시리즈를 연출한 민진기 감독이 이 작품을 맡아 더욱 믿음이 갔죠. 더불어 장삐쭈가 직접 극본에 참여해 원작이 가졌던 재밌는 포인트가 맛깔나게 살았고 무엇보다 배우들의 캐스팅이 찰떡이었는데요. 원작과 엄청난 싱크로율을 자랑하는 배우들의 연기는 더욱 작품에 몰입할 수 있게 만들었죠. 그리고 원작이 없는 배역 또한 어떤 역할로 나올지 기대되는데요. 군필자는 물론 전 세대가 공감하며 볼 수 있을 드라마 신병은 현재 ollehtv seazn에서 독점 공개되니 뒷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꼭 놓치지 말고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기까지 신병 소개해드리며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지금까지 드림텔러였습니다.